5년 전. 아버진 참 힘드시겠어요.
뭐가?
이렇게 힘든 도배를 매일 하는 거잖아요. 난 하루 도와드리는 것만으로도 온몸이 쑤시는데.
그러게 인서가 집에서 잠이나 푹 자지. 몇 달 만에 처음 회사 쉬는 날이잖아.
치, 아버지랑 시간 보내고 싶어서 왔다 뭐. 근데 있잖아, 아버지. 나 늘 궁금했던 게 하나 있는데.
궁금한 거?
왜 맨날 어르신들 집은 도배비 반값만 받아요?
그게 그렇게 궁금했어?
네. 오늘도 도배비 반값만 받기로 했다면서요. 근데 그러기엔 우리 집이 여유로운 집은 아니잖아요. 엄마 아직도 파출부 일하시지. 집안 빚 다 청산한 지도 얼마 안 됐지. 더군다나 아버진 한쪽 다리를 저는 바람에 남들보다 두 배는 더 힘들게 일하는 입장이면서.
부모님 품이 그리워서. 나 어릴 적에 부모님 없이 고아원에서 자랐잖니. 그래서 아빤 어른들만 보면 다 내 부모님 같거든. 부모님 같은 어르신한테 차마 제값을 받을 수가 없겠더라.
그랬구나. 우리 아빠 좀 쓸쓸하다.
여기서 이러지 말고 너희 엄마 퇴근길 마중이나 나가지 않으련? 둘이 맛있는 저녁 사 먹으면서 엄마 마음도 좀 달래주고.
그 집 사모님이 아직도 엄마 못 살게 군대요?
말도 마라. 옆편 내가 오죽 꼬장꼬장하게 구는지 원. 간밤에도 너희 엄마 몰래 울더라.
그럼 다른 집으로 옮기라고 해요. 가사도우미 쓰겠다는 집이 한둘도 아니고.
안 그래도 그 집에서는 다음 달까지만 일하고 다다음 달부턴 다른 집으로 옮기기로 했어. 그 집 옆편네는 얼굴도 마주보기 싫다더라.
아휴, 그나마 다행이네. 일단 알겠어요. 엄마랑 오붓하게 저녁 먹고 들어갈게요. 잠시 후.
대답 좀 해봐, 이 영감탱이야. 이걸 어떻게 책임질 거냐니까? 에이, 이복의 청년, 난 아무 잘못도 한 적이 없네. 남의 차를 박살내놓고 발뺌을 하시겠다. 어디 콩밥 한번 제대로 먹어볼래?
실례합니다만 무슨 일이시죠?
너가 영감탱이 보호자야?
지나가던 시민인데요. 어르신한테 이건 너무 심한 것 같아서요.
심한 건 저 영감탱이지. 영감탱이 리어카가 내 차 백미러를 박살냈다고. 내가 한 게 아니라오, 청년. 아닌 인간이 남의 차 앞은 왜 서성거려? 폐지 줍는 리어카 멀쩡히 끌고 가다 말고. 난 그저 신발끈을 묶고 있었을 뿐이라오. 구락 까고 있네, 늙은 놈의 새끼가.
진짜 말씀이 너무 심하시네요. 어르신께서 아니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다짜고짜 사람을 의심부터 하는 법이 어딨어요? 다른 사람이 그랬을 수도 있잖아요.
그쪽이 봤어? 누가 그랬는지 봤냐고.
제가 봤습니다.
넌 또 뭐야?
그냥 이 동네 주민입니다만 어르신 잘못 아니라는 건 확실합니다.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새끼야.
말이 참 거친 분이시네. 일단 어르신께서는 가셔도 좋습니다. 여긴 제가 알아서 해결할게요. 그래요. 얼른 가셔요, 어르신. 이분이 뭔가 아는 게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도 괜찮다면요. 고마워요, 젊은 처자. 그리고 젊은 청년. 가긴 어딜 가? 영감탱이 이리로 안 와?
어르신 잘못 아닙니다. 좀 전에 배달 오토바이가 그쪽 차 백미러 치고 도망가는 거 제가 똑똑히 봤거든요.
그게 정말이야?
경찰 연락해서 CCTV 확인하시죠. 제 말이 거짓말이라면 이게 제 명함이니까 연락 주시고요. 제가 수리비를 내겠습니다.
두고 봐. 아니기만 해. 확.
하, 이제 좀 조용해졌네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걸요. 근데 많이 무서우셨나 봅니다. 손을 떨고 계시는데.
<laughs> 들켰다.
참 따뜻한 분이시네요. 두려움을 무릅써가면서까지 다른 사람을 위해 나서기 쉽지 않은데.
저도 당연한 일을 한 겁니다.
아, 네.
그럼 전 이만 바빠서요.
잠깐만요. 이것도 인연인데 시간 있으면 커피라도 같이.
지금은 안 돼요. 엄마 퇴근 마중 나가는 길이라. 대신 내일은 시간 되는데 전화번호 알려주시겠어요? 잠시 후. 우리 딸, 오늘 무슨 좋은 일 있었니? 같이 걷는 내내 계속 웃고 있잖니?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났거든. 너랑 같이 어르신 도와드렸다던 그 남자? 응. 어르신한테 깍듯한 모습이 우리 아빠 같았어. 그랬구나. 엄마도 덩달아 기분이 좋다 얘. 엄마가 왜요? 가난 때문에 고생만 하던 우리 딸한테 이제라도 첫사랑이 생긴 것 같아서. 그러는 엄만 오늘도 일이 많이 힘들었나 봐. 아까 그 집에서 나오는데 어깨가 축 처졌더라. 그러게, 이렇게 꼬장꼬장한 사모님은 또 처음이네. 좀만 버텨요, 엄마. 다다음 달부턴 다른 집으로 옮기기로 했다며. 너도 힘내서 잘해보렴. 첫사랑 꼭 이루어지도록 엄마가 응원할게. 이튿날. 왜 이렇게 일찍 오니? 그 남자 만나고 들어온다며? 그게 있잖아요. 약속 장소 먼저 나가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남자가 운전기사 딸린 외제차를 타고 도착하는 거 있지? 부잣집 아들이라는 거 모르고 약속 잡았던 거야? 내 말이요. 그 동네 살면 당연히 부잣집 아들일 텐데 난 왜 그 생각을 못했냐고.
그래서 그놈이 너 가난한 집 딸이라고 싫댔니?
아는 척도 못했네요. 그냥 혼자 슬그머니 도망쳐서 집에 왔지.
그럼 못 써 인사가?
그치만 제가 만나기엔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남자잖아요.
그런 얘기가 아니야. 아무 설명도 없이 사람을 기다리게 만드는 건 예의에 어긋난다는 소리지.
그건 그러네요. 바람 맞추는 건 예의가 아닌데.
그럼 다시 연락해서 만나렴. 만나서 오늘 일 정중하게 사과해.
그래, 수민아. 정 그 남자 배경이 부담스러워서 연애가 힘들 것 같으면 내일 그 남자 만나서 솔직하게 이야기하렴. 그 사람도 너한테 호감이 있어서 약속을 잡았던 것일 텐데. 이렇게 너 혼자 일방적으로 끊어내는 것도 예의는 아니잖니. 알겠어요. 만나서 사과하고 잘 정리할게. 이튿날. 어제는 그렇게 된 일이었어요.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러셨군요. 근데 저에 대해 오해가 좀 있으십니다.
오해요?
저희 어머니가 부자인 것도 맞고 어제 운전기사님 딸린 외제차를 타고 도착했던 것도 맞는데요. 부잣집인 제 배경을 앞세워서 수민 씨한테 잘 보이려고 했던 건 아닙니다.
그럼 왜...
미국 운전면허밖에 없으니까요. 고등학교 때 유학 가서 귀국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어머니 운전기사님께 약속 장소까지 태워다 달라고 부탁을 드렸던 거고요.
아, 민망해라. 그런 줄도 모르고 저 혼자 오해를.
오해 풀렸으면 됐습니다.
그치만 저희 사이에 놓인 장애물은 그대로예요. 그쪽은 부잣집 아들이지만 전 가난한 집 딸이잖아요.
수민 씨,
우린 모든 게 달라요. 먹는 거, 입는 거, 잠자는 집 환경까지 모두 다. 그래서 우린 서로의 삶을 잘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괜한 걱정을 하고 계신 겁니다. 왜냐면 전 그쪽 마음씨에 반한 거니까.
정말이세요?
진심입니다.
그럼 혹시 제가 주혁 씨를 사랑해도 되는 거 맞죠?
당연하죠. 내가 수민 씨를 먼저 사랑했거든.
5년 후. 청첩장이 너무 예뻐요, 선배. 결혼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맞다. 수민 씨가 부케 받을래? 제가요? 연애한 지 5년째잖아. 슬슬 결혼할 때 되지 않았나? 글쎄요. 아직 아무 말이 없어서. 이참에 얘기해봐. 미적대다가 좋은 남자 놓치지 말고. 며칠 뒤. 그래서 말인데, 자기는 날 어떻게 생각해?
많이 사랑하지. 자기 없으면 하루도 못 살 만큼. 그치만 연애랑 결혼은 다른 문제잖아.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엄마가 자기를 반대할 거 뻔하거든. 엄만 가난한테 뼛속까지 사무친 사람이라서.
부잣집 사모님이 왜 가난한테...
젊을 적에 아주 힘들게 사셨다더라. 가난한 데다가 세상에 피부치 하나 없는 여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치가 떨릴 만큼 무시도 당하셨고 온갖 고생이란 고생도 다 겪으셨고.
어머님 자수성가하신 분이셨구나. 그것도 그 시절에 여자 혼자 몸으로. 참 대단한 분이시다.
대단한 분은 맞지. 가난이랑 싸워 이기겠다는 일념 하나로 억척같이 살아서 지금의 재산을 일구어내셨으니까. 가난에 대한 원망과 상처가 지금도 여전하다는 게 문제지만.
어머님의 상처가 날 괴롭힐까 걱정인 거구나.
아무래도.
괜찮아. 내가 힘이 되어줄게.
수민 씨,
우리의 문제는 연애 시작할 때 우리 스스로 이미 넘어섰잖아. 앞으로의 문제도 우리 함께 힘내서 이겨내보자.
정말 괜찮겠어?
응. 당신을 사랑하니까.
알았어. 자기가 힘이 되어준다니까 나도 우리 엄마한테 자기 얘기 한번 해볼게. 대신 시간이 좀 필요해.
그럼 일단 우리 부모님한테 먼저 인사드리자.
며칠 뒤.
<laughs> 오랜만입니다, 여사님.
그러게요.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도련님. 도련님이라니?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를 힘들게 했던 그 꼬장꼬장한 사모님 기억하지? 네, 다시는 얼굴도 마주보기 싫다던. 저 청년이 그 사모님 아들이야. 아, 난 이만 가보마. 둘이 알아서 정리하거라.
어쩐지 서로 마주치면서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더라니. 암튼 아빠도 반대니까 천천히 정리하고 나와. 차에서 기다리마.
자기도 알고 있었어?
여사님이 수민 씨 어머니실 줄은 꿈에도 몰랐어.
그럼 우리 엄만 자기가 힘들게 파출부 일하던 집 외동아들을 사윗감으로 만난 거네?
그러게. 우리 엄마의 잘못이 이런 식으로 나한테 돌아오는구나.
아, 있잖아, 주혁 씨.
그치? 우리 이대로는 안 되겠지?
응. 우리 엄마한테 당신 어머니는 얼굴도 다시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이니까. 그래서 당신과의 만남은 우리 가족한테 상처일 뿐이니까.
그래, 알았어. 우리 엄마의 잘못은 내가 다 짊어지고 떠날게. 덕분에 그동안 많이 행복했어.
<laughs> 잘 가. 그리고 꼭 행복해야 돼, 주혁 씨. 한 달 뒤.
여보세요. 혹시 김수민 씨?
그런데요. 누구시죠?
주혁이네 회사에서 일하는 친구인데요.
그 사람 얘기라면 전화 끊겠습니다.
주혁이 병원에 있어요.
그게 무슨...
한 달을 내내 열병을 앓다가 쓰러져서 지금 응급실에 있어요.
거기가 어디죠? 아, 어디냐고요?
잠시 후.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수민 씨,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꿈이라면 깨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꿈 아니고 응급실이야.
그렇구나. 근데 수민 씨가 여긴 어떻게?
걱정돼서 왔어.
걱정?
얘기 들었거든. 한 달 내내 열병을 앓았다면서?
어, 내 하루에 더는 수민 씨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몸이 자꾸 아프더라. 진통제를 먹어도 낫지를 않더라.
<laughs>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한 달 내내 열병을 앓았다고. 당신 때문에. 주혁 씨가 내 옆에 없으니까.
수민 씨,
이제 더는 안 되겠어. 우리 이제 더는 서로를 아프게 하지 말자. 우리 앞에 어떤 난관이 놓여있든 함께 이겨내자. 우린 절대 헤어질 수 없는 사랑이니까.
그래. 그러자.
일주일 뒤. 너희 아버진 이런 중요한 자리에 왜 늦는다디? 오시던 중에 길 잃은 어르신을 만났대요. 경찰서까지만 모셔드리고 금방 오신댔어. 남편분 기다릴 거 없이 본론만 간단히 합시다. 저 오늘 이 자리에 두 녀석 찢어놓으러 왔을 뿐이니.
그러자고 모신 자리가 아니잖아요, 엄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들끼리 정리가 안 되는 것 같길래 부모들이 대신 나서서라도 정리시켜버릴 작정이었거든요. 엄마 제발요. 나 저 사람 없이는 못 살아요. 어린 것들은 가만히 있거라. 나는요, 가난에 한이 사무친 사람입니다. 우리 집 식모살이 하던 여편네랑 사돈 맺을 생각 없어요.
어머니!
정신 차려 이놈아. 어디서 저딴 천한 년을.
오는 길에 듣자 하니 말씀이 너무 지나치시군요.
오셨어요, 아버지? 얼른 좀 오지 그랬어. 내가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는데.
미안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나머진 내가 정리할게. 그쪽이 얼마나 잘 사는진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사람 면전에다가 대고 모욕을 주는 건.
왜 그래, 아빠? 아버지? 여보, 왜 말을 하다 말아?
그게... 아, 잠깐만. 실례지만 저를 알아보시겠습니까? 자세히 한 번만 봐보세요.
내가 당신네들 같은 가난쟁이를 어떻게 안다고 자세히 바라봐라.
엄마? 엄마!
정신 잃으셨어. 빨리 냉수 좀 가져와, 자기야. 빨리! 잠시 후.
정신이 좀 들어요, 엄마?
어, 응. 근데 아까 그분은...
나 여기 있다, 윤자야.
오빠, 성재 오빠. 대체 이게 얼마만이야?
우리 어른 되고 처음이지 아마?
두 분이 아는 사이세요, 아버지?
알다마다.
자네가 성재 오빠 딸이었구나. 여사님은 안 사람이셨고요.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제 남편을 아시나요? 일단 무릎부터 꿇겠습니다, 여사님. 어머님, 대체 왜 이렇게까지... 나 어릴 적에 부모에게 버림받고 고원에서 자랐었단다. 자네 아버지는 내 은인이었고. 은인이요? 보살펴줄 부모 없이 고원에서 사는 여자 예쁘장한 아이가 슬슬 초경도 하고 아가씨 태가 나기 시작하니까 동네 아저씨들이 날 만만하게 봤었나 봐. 건드려도 후원 없을 거라고 생각했겠지. 그래서...
힘들면 그만 얘기해도 돼.
아니에요, 오빠. 아내분께 사과드리려면 꼭 얘기해야 하는 일이야. 잠시만요. 동네 아저씨들이 그쪽을 쉽게 생각했다면 혹시...
네. 밤중에 외딴 창고로 절 데리고 가서는. 아이고, 그런 몹쓸 놈들이 다 있나. 다행히 험한 꼴은 안 당했어요. 성재 오빠가 갑자기 나타나서는 아저씨들한테 몰매를 맞아가면서까지 저를 탈출시켜 주었으니까요. 그때 오빠 아니었으면 전...
다 지난 일이잖니.
오빠는 아직도 그날의 상처를 안고 살잖아요. 그때 날 구하다가 맞은 몽둥이질 때문에 오빠가 평생 한쪽 다리를 절게 된 거잖아. 아버지, 그게 정말이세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야.
그럼 우린 양가 가족 모두가 운명처럼 엮인 사이였군요. 그런 셈이란다. 아이고, 그런 사연이 있으셨을 줄은. 사부인께는 이렇게 무릎 꿇고 사죄드립니다. 가난이 너무 원망스럽고 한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억척같이 일해 돈을 벌었고 졸부 행세를 하며 못되게 살았어요. 사부인께 상처드린 점 이렇게 용서를 구합니다. 고개 드세요. 사부인의 잘못이 아니라 사부인 마음에 상처를 입힌 가난 잘못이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만하고 일어나렴, 윤자야. 자식들이 다 보고 있어. 아닙니다, 아버님. 저도 이렇게 무릎을 꿇겠습니다. 자네까지 왜 일어나?
부모의 은인께 당연히 고개 숙여 감사를 드려야죠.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약속드립니다. 따님을 평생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윤자, 네 생각은 어떻니?
오라버니 딸이라면 더 바랄 것도 없죠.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님. 그래, 이제 아무 걱정 말렴, 세아가. 내 평생 널 아끼며 살아갈게. 결혼 축하한다, 내 딸 수민아. 엄마. 우리 진짜 잘 살게요.
저만 믿으십시오. 그리고 존경합니다. 장인어른, 그리고 장모님.
그렇게 저흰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개과천선한 시어머니는 저에겐 한없이 자애로운 시부모님이 되어주셨고요. 또 저희 친정어머니와는 세상 둘도 없이 끈끈한 친우 사이가 되셨죠. 덕분에 지금 저희 두 집안은 아주 아주 화목하고 행복한 가족이랍니다.